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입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뭘까요? <laughs> 이미 뭐 썸네일 통해서 아시겠지만 오늘은 지금 상온 1도죠. 지금 1도씨에서 히터를 켜고 주행했을 때 히트펌프가 없는 2020 모델3 롱레인지의 주행 가능 거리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은 이 주행거리 인증도 있기는 하겠지만 우리나라의 말도 안 되는 저온 주행거리 인증 방법에 대해서 좀 꼬집는 그런 영상입니다. 아마도 이게 개선될 때까지 좀 틈틈이 겨울 기회, 이번이 좀 겨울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제 기회니까 이렇게 영상을 좀 보여드리면서 진짜 실제 맞는 주행거리 인증 방법을, 특히 저온 주행 가능 거리 인증을 빨리 좀 개발을 해줘가지고 소비자들이 판단했을 때, 아, 이 차는 저온 주행거리가 이 정도구나, 저거는 저 정도구나, 저걸 선택해야겠네, 그걸 보고 판단해도 문제가 없을 정도의 그런 프로토콜을 만들도록 좀 촉구하는 차원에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뭐 조건부터 말씀드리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외기 온도 한 1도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엉따 제가 1탄을 켰죠. 그리고 저는 오토로 켰습니다. 옛날에는 제가 그냥 뭐 1단으로 했는데 그냥 오토로 켤게요. 귀찮으니까. 오토 하니까 자동으로 외기순환 됩니다. 아무래도 외기순환을 하게 되면은 이 히터가 좀 더 배터리를 좀 쓰겠죠. 왜냐면 외기순환하면서 이제 날아가는 거를 다시 이제 데워야 되니까. 하지만 저는 오토로 그냥 키겠습니다. 엉따는 가다가 진짜 더울 수도 있는데 더우면은 꺼야 되나? <laughs> 싶고, 일단 엉따는 그냥 끌게요. 그냥 엉따. 이건 사실 뭐 크게 뭐 배터리에 영향이 없지만 좀 더워가지고 솔직히 <laughs> 25도면 지금 훈훈합니다. 지금 옷도 벗었고, 저는 지금 군산 슈퍼차저에서 송도 슈퍼차저가 있는 트리플 스트리트로 주행을 할 예정이고, 80% 충전이 완료되면은 주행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제 차는 18인치 245 45R 18인치 순정 휠을 장착한 상태고, 휠 커버는 바꿨습니다. 에어의 바람개비 비슷하게 생긴 그 커버 있지 않습니까? 에바테이프 안 끼고 했다가 지금 난리 났는데 지금. <laughs> 아, 이거 볼 때마다 참 그런데 그냥 디자인이 멋있으니까 그냥 뭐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내돈내산하고 영상 찍을 뻔했는데 영상 찍었다가 휠 막 기스 나고 이랬으면 진짜 난리 날 뻔했는데 아무튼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그런 조건이에요. 이 상태로 저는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인천 송도까지 갈 건데 평속 한 105km 정도 세팅한 상태에서 오토파일럿 위주로 갈 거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월할 때는 110, 120 그렇게 살짝 좀 이렇게 갈 수 있게, 추월할 때는 좀 속도를 내야 되죠. 그때만 속도를 내고 나머지는 한 105 정도를 달리는 것을 목표로 그렇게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80% 충전되면 바로 출발할 건데 타임랩스로 좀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게 조작할 수 있는 여지도 있으니까. 타임랩스 보여드리면서 제가 음성도 좀 섞어야 되니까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고 바로 타임랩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군산 슈퍼차저를 출발해가지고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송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타임랩스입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21도 오토로 유지하고 있고요. 참고로 여기서 좀 말씀드릴게, 배터리가 이미 좀 달궈진 상태예요. 이미 적당히. 왜냐면은 테슬라 차량은 배터리 달구기 전에 바로 출발하면은 배터리를 달구면서 바로 주행하기 때문에 전비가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하지만 좀 몇 킬로 주행을 하다 보면은 이제 실내 캐빈 룸도 온도 조정이 이제 완료가 된 상태고, 배터리도 어느 정도 달궈진 상태면은 그걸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전기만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전비가 좀 낮아집니다. 히트펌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모되는 전반적인 전기 이 효율이 좋아진 거지 똑같습니다. PTC 히터를 쓴 것도 똑같아요. 이 상태에 이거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바로 보시죠. 타임랩스입니다. 여기부터 갈 때 지금 여기 시속 60인데, 네, 시속 60 딱 맞춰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바로 서해안 탈 겁니다. 예, 보시죠. 105. 네, 계속 105가 보일 건데 서해안이 110 구간인데 105로 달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실제 105가 아니라 아마 이게 103일 겁니다. 테슬라 차량들은 여기에 뜨는 숫자보다 실제로 한 2km 정도 낮으니까 뭐 정확히 보시려면 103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되게 어두운, 네, 저녁입니다. 저녁 시간이에요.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은 저녁에 할 때랑 낮에 해가 쨍쨍할 때 한겨울에 할 때랑 전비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왜냐면은 테슬라 차량들은 위에가 루프 글라스로 덮여 있죠. 이 루프 글라스가 굉장히 큰 이유, 이게 처음부터 테슬라가 이걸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 루프 글라스 덕분에 이 태양 에너지, 특히 해가 쨍쨍한 밖은 영하 5도인데 햇빛이 짱짱하면요 전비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왜냐면은 캐빈 룸을 데필 때 쓰는 이 배터리가 되게 좀 적어지거든요. 그만큼 여러분 태양 에너지가 장난 아닙니다. 아무튼 전기차를 운용하면서 좀 최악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되게 좀 안 좋은 상황이죠. 테슬라 하면서 이 태양 에너지를 받지 못해서 캐빈 룸을 실제 히터를 통해서만 데워야 되고, 그리고 105, 100을 넘어서 상태지 않습니까? 그리고 서해안 고속도로 타신 분 아시겠지만 도로는 굉장히 포장이 잘 돼 있어서 좋긴 한데 군산부터 송도까지 가는 이 구간이 되게 막 고저차가 있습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그래서 여기 전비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울퉁불퉁합니다. 이거는 뭐 감안하시고, 아무튼 전기차로서 그렇게 막 좋은 환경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중간 보면 아까 115 보였죠? 네, 제가 추월할 때는 115로 1차선에 달린다고 해서 또 거북이처럼 가면은 약간 좀 뒷차에 민폐가 될 수 있으니까. 네, 서해안 <laughs> 1차로는 진짜 거의 150, 160 받는 분들도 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무튼 간에 이분들 위해서 좀 비켜드려야죠. 저는 오토파일럿 그리고 navigation on autopilot을 켜가지고 그렇게 주행하고 있습니다. 네, 타임랩스. 네, 약간 좀 왔다 갔다 하는데 뭐 105 계속 보이죠? 이거면 진짜 제가 거짓말 친 거 아니란 거 아시죠? 게다가 제가 여기는 안 찍혔는데 제가 막 슬금슬금 막 옷을 막 좀 걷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테슬라 히터가 진짜 성능이 좋습니다. 특히 제가 히트펌프는 겪어보지 못했는데 이 PTC 히터는요, <laughs> 진짜 이 정도라서 전기를 많이 쓰는구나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laughs> 좀 따뜻합니다. 진짜 21도도 제가 처음에 내가 21도로 말을 하고 이렇게 찍어서 이거를 조정 못하는 거지, 제가 이 영상을 안 찍는 거였으면 20도로 진작 줄였을 겁니다. 20.5도 이쯤. 21도도 제가 그때 맨투맨 티 입었는데 굉장히 더워가지고 좀 팔을 걷는. 그리고 발 부분이 진짜 덥습니다. 테슬라 차량은 히터를 안 키면은 이 휀다 쪽으로 뭔가 우풍은 아니지만 뭔가 되게 차갑거든요. 근데 히터를 키면은 이 발 부분이 진짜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거짓말이 아니라 운동화 신었는데 양말이 약간 좀 젖을 정도로 히터가 잘 나옵니다. 네, 정말 고성능의 히터를 탑재하고 있죠. 네, 중간에 영상이 끊길 겁니다. 왜냐면 제가 이게 영상이 잘 찍히고 있는지 아닌지 그거를 몰라가지고 <laughs> 살짝살짝 속도가 줄어드는 구간이 있지만 그래도 대체로 105로 유지하고 있죠. 이 정도면 제가 거짓말 안 치는 거, 이 정도면 인증이 되려나? 네, 그리고 이거는 다음 영상입니다. 똑같이 계속 105죠. 거의 105 고정입니다. <laughs> 저 거짓말 안 칩니다. 이 정도면은 별로 전비가 그렇게 좋게 나올 건 아니에요. 개인적인 경험으로 90에서 100 정도가 진짜 테슬라를 주행하는 거리 진짜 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극대화는 아니죠. 극대화하려면은 굉장히 느린 속도 가야 되지만 그래도 효율과 뭔가 이런 거를 좀 잡을 수 있는 숫자가 아마 100이 아닌가 싶은데, 사실 저 105로 이렇게 달린 적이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이번 경험을 통해서 겨울에도 105로 달려도 그래도 내가 다니는 구간은 문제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괜찮았습니다. 전비가. 이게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이미 100으로 줄어든 상태죠. 이게 처음에는 아무리 캐빈룸이 되어져 있더라도 이게 배터리 소모가 굉장히 좀 큽니다. 막 200 넘거든요. 200Wh per km. 그러니까 1km 가는데 200Wh가 넘는다는 거고, 이거는 1kWh 써가지고 5km를 못 간다는 겁니다. 테슬라 오너분들에게는 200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보면 되게 큰 숫자인데, 다른 전기차 오너들은 막 4km 나오는 게 별로 <laughs> 막 그냥 그런갑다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간에 지금 이제 100 단위로 이렇게 줄어들었고, 제 기억이 아마 180인가? 막 이렇게 좀 서서히 줄어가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저도 잘 안 보이는데 이게 190 떴다가 180 떴다가 170대 후반 이렇게 떨어지고, 나중에 이제 170 초반까지 떨어지는데 그때부터 이제 감속 안 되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계속 105죠? 105. 이 정도면은 진짜 거짓말 아니지. <laughs> 제가 말씀드리지만 계속 이게 막 고저차가 있습니다. 이게 저 몰랐는데 서해고속도로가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그냥 평지로 가는 것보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당연히 에너지 손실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좋은 환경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나라가 어차피 다 그런 환경이니까 이 정도는 뭐 감안하고 봐야죠. 제 경험상 아마 경부고속도로를 탔으면은 더 잘 나왔을 것 같은데, 천안논산이랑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제가 100으로 줄였는데 아마 이때쯤부터 영동고속도로 진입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100으로 줄인 이유가 있겠죠. 네, 영동고속도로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105로 달렸어도 됐을 것 같거든요. 여기를 누가 뭐 여기 100 제한인데 105로 달려하고 영상 보고 신고하실 분은 안 계실 것 같고, 그건 또 증명할 수도 없는 거라서 그냥 105로 달릴까 지금 약간 좀 후회가 됩니다. 제가 이때 끈 이유, 이때가 아마 200km를 달렸을 때쯤 제가 끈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200km, 202.5km 달리는데 2시간. 네, 제가 안 쉬었습니다. 왜 안 쉬었냐면은 저번 주 사이에 되게 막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근데 오토파일럿을 키면요, 이게 막 중간에 안 쉬어도 돼요. 여러분의 방광이 허락하면요, 진짜 뭐 2시간, 3시간 이렇게 <laughs> 다닐 수 있어요. 테슬라 승차감이 뭐 굉장히 안 좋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저는 너무 푹신한 것보다 좀 단단하고, 특히 뭐 고속도로 같이 좀 포장 잘 된 곳은 그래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뭐 개인차가 있으니까요. 다만 승차감이 좋든 안 좋든 간에 이 오토파일럿을 쓰게 되면요, 이게 진짜 편해집니다. 진짜 제가 억지로 참고 내가 2시간 이거 내가 버텨야지, 이거 유튜브 각 뽑아야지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일부러 참은 게 아니라 진짜 방광만 허락하면은 진짜 문제없이 이렇게 주행이 됩니다. 그만큼 오토파일럿이 진짜 넘사라는 거죠. 일단 중간 집계인데 2시간을 주행하는데 202.5km 갔으니까 제가 평속 100은 넘었다는 걸 인증할 수 있겠죠. 게다가 제가 뭐 초반에는 60으로 달렸지만 계속 105로 달렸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100을 넘어야 되는 숫자니까 이게 뭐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쵸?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증명이 되지 않았나. 게다가 이 2시간 동안 202.5km를 가는데 쓴 이 전기 소모량도 나오거든요. 몇인가 볼까요? 네, 35kWh만 썼습니다. 35kWh만 써가지고 202.9km 갔다. 여기 보시면 아시지만 수동 모드가 아니에요. 저 오토로 켰습니다. 오토로 키면은 이게 3단으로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은데, 이 상태로 주행했는데 전비가 그래도 괜찮아 보이죠? 테슬라 오너분이 보셨을 때 히트펌프 없는 모델인데 생각보다 전비가 괜찮네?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이미 뭐 구형 모델3 오너분들은 그 정도 나오지, 겨울철에도 그렇게 생각하실 건데, <laughs> 네, 이 35kWh 이걸 가지고 좀 잠깐 좀 계산을 해드릴까 해요. 이거 뭐 조건입니다. 다시 한번 조건 말씀드리면 히트펌프 없는 모델이고요. 저는 3.7만 정도 주행했고, 가용 배터리는 아마도 좀 이게 그 열화가 있어가지고 69kWh, 70kWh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이거는 비오르님 영상 보고 좀 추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테슬라 차량 주행거리에 뜨는 거 가지고 그 열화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실제 열화는 그거보다 훨씬 덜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여러분 배터리. 그러니까 이 주행 가는 거리 표기되는 것만 그렇게 보고 믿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는 방법 따로 있습니다. 그것까지 말씀드리기에는 좀 이제 영상이 길어지니까. 그리고 영하 1도씨부터 상온 2도씨 왔다 갔다 하는 온도에서 주행을 했고요. 해가 진 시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낮일 경우 테슬라 창들은 히터, 캐빈 룸을 데우는데 배터리 양이 획기적으로 감소를 하기 때문에 전비가 훨씬 좋아집니다. 제 기억에 아마 진짜 최소한 10% 이상? 20%? 좀 20% 좀 오반가? 15% 정도는 좀 좋아진 것 같아요. 200km 주행할 때 174가 떴었죠. 1km 가는데 174W시. 이거를 kWh시당 몇 km 가냐 환산하면 5.74km를 간다고 합니다. 35kWh 소비해서 2.2.9km 주행했으니까 가용 배터리를 제가 뭐 약간 열화가 있다고 가정하고 70kWh 때 주행하는 거리는, 네, 계산하기 쉽죠. 이거에 2배 하면은 그냥 뭐 바로 나오는 거니까. 그러면 405.8km 간다.
여기 나와 있는 전비로도 추정할 수 있는데 2kWh당 5.74km를 가니까 실제 가용 배터리가 70이면은 이걸 그냥 곱하면 되죠. 여기 분모가 사라져 버리니까. 그러면은 401.8km를 갈 수 있다고 나옵니다. 평속이 그냥 100이 넘는 상태에서 거의 뭐 105로 달렸을 때. 어? 그럼 400km? 어? 어떻게 400이 나오지? 야, 모델3 롱레인지 1회 충전 주행 가는 거리, 야, 273밖에 안 나온다며. 근데 어떻게 배터리 반절만 쓰고 200km를 넘게 가냐? <laughs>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저온주행거리 엉터리라는 거 제가 옛날 영상에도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면은 우리나라 저온주행 가는 거리 인증 방법은 진짜 각 차량에 히터의 모든 기능을 켜놓은 상태에서 주행 가는 거리 측정하면은 그게 바로 저온주행거리 인증입니다. 굉장히 엉터리죠. 히터 성능이 좋은 차량들은 <laughs> 그냥 전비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좀 스탬프, 특히 좀 리프레시 스탬프 타시는 분들이, 그분들한테 죄송한데, 네, 절대 겨울에도요 롱 레인지 배터리 차이는 좀 넘지 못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 보시고 저온주행 거리가 스플이 더 기니까 겨울철에는 구형 모델3 롱 레인지보다 길게 가겠거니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판단 여러분들 해보세요. 네, 35kWh 쓰고 이렇게 202km를 갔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테슬라가 뻥전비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네, 뻥전비죠. 이 정도면 당연히 뻥전비지. 270 간다고 했는데 배터리 반절만 쓰고도 200km 넘게 가잖아요. 그러면 뻥전비죠. <laughs> 빨리 저온주행거리 인증 방법을 좀 빨리 좀, 여기 공부하시는 분 많잖아요. 엔지니어분도 많고 막 그런 분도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해야 되는 게 일반인들은 생각지도 못할 그런 정말 합리적인 프로토콜을 짜가지고 이 저온주행거리 인증 방법을 만드는 게 역할인데, 이거는 어떻게 좀 국가기관이 시드를 칠 수 있는 그런 상이 아니죠. 심지어 어떤 브랜드는 이 히터 성능을 일부러 낮춰가지고 저온주행거리 인증을 더 높게 받는 경우도 있었어요. 재인증을 받는 거죠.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문제는 이 저온주행거리 인증이 보조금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거라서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laughs> 심지어 지금 뭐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뭐 국산차가 지금 뭐 히터 틀어도 막 찻발이 나오고 한다고 하죠. 그러면은 저온주행거리 인증이 좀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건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아무튼간에 테슬라 뻥전비 실제 인증보다 뭐 130km는 더 가는 것 같은데, 다만 이거 있어요. 지금 0도죠. 영하 5도씨를 기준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근데 말씀같이 이게 영하 5도씨랑은 상관이 없는 <laughs> 조건이죠. 그냥 히터 풀로 틀고 그냥 주행하면은 저온주행거리 인증이라면 그게. 근데 뭐 영하 5도씨 뭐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 <laughs> 네, 이거는 제가 저온주행거리 인증 방법이 좀 개편이 될 수 있는 그런 움직임 보일 때까지 장거리 갈 이런 여유가 있을 때마다 바로바로 찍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인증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트펌프 없어도 잘 갑니다. 네, 테슬라 차량들이 한동안 좀 히트펌프가 좀 숙달되기 전까지 바로 좀 안 넣은 이유가 있어요. 기존의 PTC 히터를 가지고도 이렇게 좋은 효율을 보여왔기 때문이죠. 네, 그 이후로도 뭐 찍었는데 뭐 이것까지 보여드려야 싶기는 합니다만 뭐 그냥 뭐 제가 찍었으니까 보도록 하죠. 아이고, 뭐 100으로 가죠. 영동고속도로고, 예, 제3경인 들어가서 이제 송도, 여기 송도 가는 건가? 네, 송도 가는 것 같죠? 네, 속도 보니까 송도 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송도 슈퍼차저가 있는 트리플 스트리트 D동까지 이렇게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전비가 더 좋아지죠. 도대체 왜 테슬라만 이런 얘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테슬라 차량들은 이렇게 고속으로 이 추운 환경에서 히터를 오토로 이렇게 설정하고 더울 정도로 이렇게 발에 땀날 정도로 틀어도 고속의 항속에서 이렇게 저온 주행거리가 심지어 저온이잖아요. 인증보다 훨씬 잘 나오는데 왜 테슬라 차량들은 인증보다 못 가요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지 저는 약간 좀 의아합니다. 아무튼 뭐 도착했을 때 신호 대기 중에 금방 찍었습니다. 여기 보면 172W 10/km 전비가 더 좋아졌죠. 뭐 이렇습니다. 평소는 줄어들었는데 이거 관련해 가지고 또 말씀드려야겠죠. 얘는 37kWh에 써가지고 214.7km를 주행을 했다. 그리고 평균, 예, 테슬라 차량 제가 에너지 사용량 뭐라 말씀드리죠. 이놈 믿지 말고 이놈을 보시라. 이놈이 훨씬 정확하다. 여러분의 습관 가지고 주행거리를 예상하는 거니까 이게 훨씬 좋아요 말씀을 드리잖아요. 얘 보면은 되게 전비가 좋죠. 145. 이 정도면은 한 6.8km 정도 될 겁니다. 킬로와트 시당. 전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이 송도 슈퍼차저 도착이 25km를 주행할 때 평균 전비는 145W 10/km. 이건 진짜 좋은 전비가, 이게 겨울 맞냐? 야, 히트펌프 없는 차 맞냐? <laughs> 이런 생각이 드실 정도로 히트펌프가 있는 다른 타사 차량 전기차들 이런 전비가 나오실지 한번 보세요. 이 정도로 테슬라가 이미 이 히트펌프 이전 모델들에게도 이런 최적화 같은 거를 나름 잘 했다는 겁니다. 여태까지 좀 테슬라 뽕에 섞인 말씀을 드린 게 있어가지고 다시 좀 자진납사하자면은, 저는 이거를 좀 굉장히 좀 긴 구간, 딱 봐도 이 정도면 장거리 아닌가? 200km 넘는 긴 구간이지 않습니까? 이게 초반에는요 전비가 되게 안 좋아요. 이게 초반에는 한 250W per km 뜨거든요. 이 정도면 거의 kWh시당 4km 가는 건데, 그래도 이게 한 5km 주행하고 10km 주행하고 하면은 이게 다시 200 아래 떨어집니다. 제 출퇴근 거리가 한 30km 되는데 이 정도면은 제가 출퇴근할 때 히터를 켜고 도착할 때 되면은 한 170 정도 뜹니다. 그러니까 20, 30km 주행하고 이제 배터리가 충분히 달궈지고 하면은 이제 데우는데 에너지가 소모가 덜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전비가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단거리 주행하실 때는 테슬라 오너분들도 그렇고 사실 이건 다른 전기차 오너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전비가 굉장히 극악일 거예요. 네, 그건 알아두세요. 테슬라가 아니든 테슬라든 다 상관없이 좀 주행하면서 이런 전비가 좋아지는 거는 모든 전기차들이 공통된 건데, 테슬라 차량들은 히트펌프 없는 차량들도 굉장히 효율이 좋았다. 이미 좋았다. 이게 대낮에 날씨가 막 영하 5도 되더라도 햇빛만 쨍쨍하면은 전비 더 좋아집니다. 제가 이거는 뭘 걸고 싶은데 걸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다음에 영상 찍어가지고 이거 인증시켜 드릴게요. 계속 똑같은 구간으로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이렇게 영상 올리면은 좀 어떻게 보면 좀 기록물이 된 거니까 좋은 것 같아요. 또 이거 결과 있으니까 이걸 또 다시 뭐 계산한 거 좀 잠깐 좀 보여드리면은, 아, 좀 워드 보는 게 이상합니다. 제가 워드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회사에서 워드 쓰니까. 근데 맥워드는 약간 좀 이상해. <laughs> 네, 전비가 살짝 좋아졌죠? 이 제3견인 통해서 가면서.
kWh시당 5.8km를 갔고 37kWh 소비해서 214를 갔습니다. 가용 배터리 71대, 아마 제 차 기준일 거죠. 한 400이 넘죠. 그냥 주행 가는 거리 400 넘고, 전비로 계산시라고 하면은 이 5.82 곱하기 70 한 겁니다. 그러면 406km. 가용 배터리 72, 거의 출고 직후일 거죠. 이 정도 때 주행 가는 거리 약 417km. 네, 이거 뭐 출고 직후라고 말씀드리는데 아마 이게 리프레시 같은 경우에는 그 3월 모델인가 이게 한 73가 73? 뭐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리프레시 6월 출고분이 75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죠. 이게 배터리 차이가 3월 출고분하고 6월 출고분하고 한 5, 6% 정도 차이가 있을 거긴 한데 18%씩 차이가 안 난다. 이거 분명히 전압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제가 그렇게 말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follow-up을 안 해가지고 제가 틀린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는데 틀린 게 아닙니다. 그냥 제 말대로 나왔어요. <laughs> 전압에 표기 오류가 있었을 겁니다. 이미 다 증명이 된 내용이죠. 예, 잠깐 뭐 제가 한 말 증명 틀린 거 있으면 제가 다시 한번 좀 follow-up 해드릴 건데, 가용 배터리 출고 직후일 때 구형도 주행 가는 거리가 417, 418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이런 거 보면은 우리나라 <laughs> 이 정도면 사실 모상 롱레인지 겨울에도 탈만합니다. 이미 구형 모델3 롱레인지 사신 분들은 겨울 이미 겪어보셔가지고 제가 뭔 말 하시는지 알 거예요. 단거리는 정말 최악인데 히트펌프 달아도 아마 이건 똑같을 거다. 장거리면은 히트펌프가 훨씬 좋을 겁니다. 제 예상은 아마 160 정도? 150, 160 이렇게 뜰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러면 진짜 훨씬 좋아지는 건데, 그렇다고 구형 모델3 히트펌프 없는 차가 못할 차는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예, PTC 있는 분들 조용하지 않습니까? 또 히터 틀 때. 그리고 성능도 훌륭하고 이런 식으로 좀 정신 승리를 해야지. <laughs> 그래도 리프레시 되면서 이 가용 가능 배터리 늘어난 거는 어떻게 안 돼요. 이건 못 따라갑니다. <laughs> 아무튼 간에 저도 제가 옛날에 리스했다가 취소한 거 말씀드렸죠. 리스한 거 이거 받았어야 됐나 아직도 약간 좀 약간 좀 그런 게 있는데, 아무튼 간에 이거는 뭐 구형 모델을 가진 네, 배 아파하는 오너의 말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은 좀 되지 않을까. 그래도 스풀보다 많이 갑니다. 그건 좀 인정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사실 오늘 영상을 찍은 건요, 뭐 다시 상기시켜 드리지만 이놈 때문이죠. 이 말도 안 되는 이 저온 주행거리 인증 방법이 좀 개선됐으면 그런 마음가짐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다음에도 이렇게 장거리가 있을 때마다 틈틈이 찍어가지고 그때는 말이 없이 그냥 이렇게 좀 간략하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행했는데 데이터가 이렇게 나왔다. 그렇게 좀 간단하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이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